자, 이번 문제는 34번 문제인데 34번 문제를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니까 문제에 오류가 있어. 그래서 34번하고 똑같은 유형의 RPM 723번 문제를 가지고 대치해서 설명해 줄게. 자, 무슨 오류가 있냐면은, 자, 보세요. 무리함수 루트 x 플러스 14 마이너스 2의 역함수를 gx라고 했을 때 그 fx와 gx 그래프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x축이고 y축에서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냐면은 마이너스 14만큼 평행이동했지. 여기를 마이너스 14라고 해볼게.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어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2인데 여기서 루트 앞도 플러스고 x의 계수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오아시스의 분수 모양에서 1, 4분면을 지나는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런 그래프가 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 여기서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얘들 두 개를 연립하지 말고 어차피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는, 쌤이 그림을 잠깐 한번 그려볼까? 어떤 함수가, 자, 여기 있어. 얘 역함수를 그린다라고 한다면 y는 x의 선을 먼저 그어서 y는 x에 대해서 데칼코마니를 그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 파란색 원래 함수와 검은색 역함수의 교점은 그냥 원래 파란색 원래 함수와 y는 x라는 직선 사이의 교점의 좌표와 동일하니까 굳이 역함수를 구해서 그 교점의 좌표를 구하지 말고 원래 함수인 y는 fx와 y는 x 이 두 그래프 사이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정석이다. 올바른 방법이란 이야기야. 그랬을 때 지금 얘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4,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그렸을 때 y는 x의 그래프를 그리면 y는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 y는 x의 그래프가. y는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은 교점이 몇 개 존재하니? 교점이 하나밖에 존재 안 해요. 교점이 하나밖에 존재 안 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지금 잘못 푼 거야. 근데 아이쌤, 풀이를 보니까 교점이 두 개가 나오던데요? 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쌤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
지금 y는 x하고, 자, y는 x하고, y는 fx하고, 자, y는 fx하고 얘를 연립하는 과정에서 양변을 제곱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 왜? 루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루트 제거를 위해서 양변 제곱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양변 제곱하는 그 순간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은 이 그래프에 이걸 이렇게 딱히 말을 할 수 있어. 이 그래프에 이쪽 밑쪽 부분이 이렇게 생겨난다. 이렇게 밑쪽 부분이. 그래서 이 밑쪽 부분이 생겨서 여기에 교점이 생기는 거를, 이 교점은 사실은 이 그래프와 y는 x 사이의 교점이 아니잖아. 걔를 잘못 구해서 잘못 푼 문제야. 그래서 쌤이 이 지금 방금 전에 이야기한 개념을 가지고 723번 문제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y는 루트 2로 묶어줄게. x-1 플러스 1의 식과, 자, 얘와 얘의 역함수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와 그냥 y는 x 사이의 교점을 구해서 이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 자, 교점을 구하려면 두 개 연립을 해야 되지. x는 루트 2 갈로 x-1, 여기 있는 플러스 1은, 자, 이것도 팁 하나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팁이야. 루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을 해줄 건데, 만약에 지금 루트 플러스 1 이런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을 해주잖아. 그러면은 얘가 루트 제곱 플러스 2 루트 플러스 1이 돼서 루트가 제거가 안 돼요. 이 상태에서는 루트가 제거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면은 한쪽 변에 루트만 존재하도록 하고 양변을 제곱해야 돼. 한쪽 변에 루트만 존재하게 해야 되니까 얘를 1로 먼저 이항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얘를 먼저 1로 이항하면 x-1은 루트 2x-1 이렇게 되지. 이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하면 x-1의 제곱은, 자, 루트 제곱하면 그냥 루트만 사라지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얘 분배법칙 하면은 2x 마이너스 2. 괜히 묶어줬네. 자, 괜히 묶어줬어. 자, 그리고 나서 좌변으로 다 모든 우변에 있는 항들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 돼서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은 0. 그러면 자, y는 루트 2 갈로 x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무리함수 그래프와 y는 x인 직선의 그래프 사이의 교점은 바로 1,1과 3,3에서 교점이 생긴다는 이야기야. 얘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이동했으니까 이 1,1이 출발점이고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의 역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필요는 없지만, 그릴 필요는 없지만 얘가 바로 역함수의 그래프야. 자, 그랬을 때 교점의 좌표가 하나는 1,1이고 하나는 3,3이니까 x좌표 구하면, 자, 그 x좌표, y좌표는 여기에 x값을 대입하면 y값과 x값이 서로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러니까 3,3과 1,1 두 교점을 가지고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알고 있어야 돼. x1, y1과 x2, y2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 길이의 제곱 플러스 이 길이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예요. 근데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가 지금 x1이지, 얘가 x2야. 이 길이는 x2 빼기 x1이야. 그리고 얘가 y2고 얘가 y1이에요. 이 길이는 바로 y2 빼기 y1이야. 그러면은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자, 루트를 씌워야 된다 그랬지. 어떻게? x2 빼기 x1, 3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y2 빼기 y1, 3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하면은, 자, 얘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4 플러스 2의 제곱이니까 4. 루트 8인데 루트 8은 루트 2의 세제곱이지. 2의 세제곱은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2라고 해서 여기 제곱 있는 부분만 밖으로 나오면 바로 2루트 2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얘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